반갑습니다. 이번에는 일본 후쿠오카 관광지와 근교 여행지를 총정리하고 평점을 매겨보겠습니다. 먼저 하카타 포트 지역입니다. 하카타 포트는 관광지와 휴식장소, 먹거리 맛집이 같이 있는 제가 강추하는 곳입니다. 카멜리아호 배로 갈 때는 또한 도보로 잠깐 가시면 가능한 곳이기도 합니다. 이곳에는 무료인 하카타 포트타워가 있고 정말 추천하는 완간시장이 있는 곳입니다. 하카타 포트타워는 10시부터이고 바로 옆에 나미야노유 온천도 있습니다. 아직까지 110엔 하는 정말 좋은 완간시장 초밥집은 지금은 토요이치 스시집입니다. 토요이치 스시집은 포장은 10시 30분부터 정식 오픈은 11시부터입니다. 시모노세키 가라토 시장처럼 후쿠오카 가시면 토요이치 스시는 꼭 가야 하는 곳입니다. 텐진이나 하카타에서는 구글 경로 검색을 통해서 버스를 타고 이동하셔야 합니다. 무료 전망대와 온천, 그리고 정말 강추하는 스시집이 있어 이곳 평점은 5점 만점 중 4.8점입니다. 다음은 커널시티 하카타입니다. 이곳은 토토로 지브리샵인 돈구리 공화국이 있고 다양한 맛집과 쇼핑센터가 있으며 매시간 정각과 30분에 열리는 분수쇼는 정말 멋진 곳입니다. 분수쇼를 하는 지하 1층 부근에 돈그리 공화국도 있어 여러가지 지브리 캐릭터를 볼 수 있습니다. 여행을 하다가 분수쇼하는 곳 벤치에서 멍하니 쉬어도 되는 좋은 곳입니다. 저도 이곳에서 쉬며 이리저리 이동하는 사람들과 분수쇼를 구경하곤 합니다. 특히 야간에 하는 3D 프로젝트 매핑쇼도 있으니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커널시티 하카타는 맛집과 휴식으로 릴렉스하는 좋은 곳이라 평점은 4.6점입니다. 다음은 모모치 해변과 후쿠오카 타워입니다. 이곳은 지하철로 진입하시기에는 조금 거리가 있고 버스나 투어버스를 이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보통 니시진 돈키호테부터 천천히 걸어서 가는 편인데 시간이 많이 남거나 일본 일상을 보고 싶은 분들은 이곳 도보 코스도 권해드립니다. 니시진역에서 후쿠오카 타워까지는 사자의상 거리라고 불립니다. 사자의상은 일본 만화 캐릭터로 동상과 그림들을 종종 만날 수 있습니다. 니시진역에서 사자의상을 거쳐 후쿠오카 타워로 가는 길은 약 1.5km입니다. 저는 지하철 1일권으로 니시진역에서 일부러 이곳까지 걸어오는데 후쿠오카 타워를 이정표로 후쿠오카 박물관을 통해 천천히 여유롭게 걸어가시면 됩니다. 후쿠오카 타워는 234m입니다. 한번 가보신 분이라면 특별히 전망대는 권하지 않습니다. 후쿠오카 타워 바로 뒤에는 마리존과 인공해변인 모모치 비치가 있습니다. 마리존은 일본인에게 인기가 좋은 결혼식장인데 관광객에겐 좋은 포토스팟입니다. 저는 모모치 비치를 정말 좋아하는데 이곳 나무 데크에 앉아 한참 멍하니 있곤 합니다.
후쿠오카 타워의 그림자는 해시계처럼 천천히 해변을 드리웁니다. 우측에는 힐튼 호텔과 후쿠오카 돔이 멀리 보입니다. 모모치 해변, 후쿠오카 타워, 사자의 상거리까지 평점은 4.7점입니다. 다음은 최근에 생긴 라라포트 후쿠오카입니다. 이곳은 버스로 이동해야 하는 곳이지만 꼭 한 번은 가보시길 권합니다. 먼저 보이는 것이 거대한 건담인데 도쿄 오다이바 건담보다 훨씬 더 멋집니다. 시간이 되면 한 번씩 팔을 움직이면서 움직이는 것도 볼만한 광경입니다. 건담뿐만이 아니라 라라포트 자체도 좋은데 쇼핑과 먹거리를 같이 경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곳의 층마다 있는 야외 광장도 한번 볼만합니다. 야외 광장에서 보는 일본 사람들의 휴일 일상의 풍경을 한번 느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라라포트 후쿠오카는 건담과 쇼핑, 먹거리, 회식을 다 할 수 있어서 꼭 한 번은 가볼만하며 여러분들도 후쿠오카를 지키는 건담을 한번 만나보시길 권합니다. 이곳은 건담, 쇼핑, 먹거리, 야외 광장까지 아주 좋지만 교통이 불편해서 평점은 4.4점입니다. 다음은 하카타역입니다. 이곳은 후쿠오카 오시면 텐진역과 함께 교통허브가 되는 곳으로 무조건 한 번은 들리게 되는 곳입니다. 하카타역에도 쇼핑센터가 많고 옥상까지 올라가시면 정원과 공연장, 전망대도 있습니다. 하카타역 서편 출구에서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내려가시면 푸드코트가 있는데 이 푸드코트에서 바로 처음 보이는 것이 모츠나베와 스시집입니다. 모츠나베는 곱창전골의 일종인데 하카타 지역 음식으로서 이곳에선 1인용도 가능합니다. 모츠나베는 한국 노동자들이 만들어 현재 후쿠오카 3대 요리가 되었습니다. 가격은 약 1,800엔으로 그런대로 가성비가 좋은 편입니다. 이곳 푸드코트의 이름은 하카타 1번가이며 바로 옆에 가성비 좋은 스시집도 있습니다. 하카타역은 어차피 한 번은 들러야 하고 잠깐 식사하기도 좋은 곳이라 평점은 4.5입니다. 다음은 마크이즈 후쿠오카입니다. 이곳은 미쓰비시쇼가 운영하는 대형 쇼핑몰로 후쿠오카돔 바로 옆에 있습니다. 마크이즈 후쿠오카는 2018년에 오픈되었으며 규모는 라라포트 후쿠오카보다 더 커서 상대적으로 쇼핑과 먹거리를 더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야외 광장이나 건담 같은 볼거리가 없는 게 조금 흠이지만 바로 옆에는 후쿠오카 돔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행 시기에 소프트뱅크 호크스의 경기가 있다면 미리 외국인용 관람석을 예약하셔서 한번 돔구장의 경기를 관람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7회 시작 전 호크스 팬들의 풍선 날리기 이벤트를 놓치지 마세요.
마크이즈 후쿠오카와 후쿠오카 돔의 평점은 4.2점입니다.
장도 있고 후쿠오카 시민 방재 센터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후쿠오카 시민방재센터입니다. 이곳은 무료로 진도 7을 체험할 수 있는 곳으로 저는 가족과도 가고 개인적으로도 몇 번 간 곳입니다. 장소는 후쿠오카 타워나 모모치 비치로 가는 길목인 후쿠오카 박물관 근처이고 예약이나 오랜 기다림이 없이 바로 색다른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저 원점을 사야 돼, 원점.
당연히 일본 말로만 진행해서 조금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도 있지만 그냥 앞에서 하는 사람들 하는 것을 보고 따라하시면 됩니다. 소화기 사용, 비상구 탈출, 차 안에서 수압 체험, 풍퉁 등은 있는데 이 중 가장 백미는 진도 7까지 경험할 수 있는 지진 체험입니다.
저 밑으로 들어가야 된다.
여러분들도 이 부분 지날 때 한번 해보시길 바라며 평점은 4.3점입니다. 다음은 후쿠오카 대불이 있는 동장사입니다. 하카타역에서 한 정거장 거리에 있는 기온역에 위치하고 있는 이 절은 본전 앞 큰 벚꽃나무도 볼만하고 나무 바로 뒤쪽에 일본에서 가장 큰 목불 좌상인 후쿠오카 대불이 있습니다. 대불만 보시고 그냥 나오시면 안 되고 대불 좌측의 문을 통해서 지옥 극락 윤회의 길이 있으니 꼭 한번 체험해보세요. 지옥에서 출발해서 오랜 어두움의 터널 같은 윤회의 길을 지나 마침내 환한 극락세계로 도달하는 체험을 간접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하카타역에서 걸어가도 되고 아침 산책처럼 가도 되는 곳이라 평점은 4.3입니다. 다음은 오호리 공원입니다. 오호리 공원은 별게 없지만 후쿠오카에 갈 때마다 가는 신기한 매력이 있는 곳입니다. 위에서 보면 3분의 2로 잘린 서양배 모양으로 지하철인 오호리 공원역 3번 출구로 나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일본 정원도 있는데 입장료는 250엔이고 외국인 할인도 되니 꼭 여권을 제출하세요. 일본 정원은 꼭 한 번은 가볼 만한 곳으로 영상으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오호리 공원의 도보 코스는 잠시 중간 길로 갔다가 되돌아오는 코스와 크게 한 바퀴 또는 짧은 한 바퀴로 돌아오는 코스가 있습니다. 오호리 공원은 매번 가도 좋고 큰 물고기들과 자라도 볼 수 있어 평점은 4.5점입니다. 후쿠오카 시내 중심으로는 포장마차 나카스 야타이도 있고 후쿠오카 성터와 마이즈루 공원, 니시공원, 니시진상가, 텐진상가, 야나기바시 재래시장, 텐진 중앙공원 등도 있는데 후쿠오카 근교 여행도 소개해야 하기 때문에 이들 평점은 한 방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후쿠오카 여행의 백미인 후쿠오카 근교 여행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아사히 맥주 공장 견학 및 시음입니다. 후쿠오카 갈 때마다 갔던 곳입니다만 지금은 코로나 이후 잠시 오픈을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기린 맥주와 삿포로 맥주 공장은 현재 23년 6월 기준 견학을 받고 있는 것으로 봐서 이곳도 조만간 곧 오픈할 것이란 희망을 가지고 소개를 해드립니다. 위치는 정말 좋은데 하카타역에서 2에서 3km의 한 정거장인 다케시타역에서 내려 200m만 걸어가시면 됩니다. 간단한 설명을 30분 정도 받고 고급 생맥주를 무료로 3잔을 마실 수 있는 곳으로 땅콩 안주까지 주는 곳으로 언젠가 영업을 시작하면 꼭 한번 가보실 것을 권합니다. 이곳의 평점은 4.9점이며 홈페이지로 예약을 받는지 한 번씩 확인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세계 최대의 청동 와불상이라는 남장원 난조인입니다. 하카타역에서 북동쪽으로 키도난조인마에역으로 30분 정도만 가시면 됩니다. 키도난조인마의 역에서 내리셔서 좌측으로 가서 실로폰 다리를 건넌 후에 다시 조금 오른쪽으로 가서 길만 건너시면 됩니다. 이곳에서 빌고 로또 2번이 연속으로 당첨되었다고 해서 더 유명해진 곳입니다. 이곳은 아침에 일찍 산책하는 것처럼 갔다 올 수 있는 곳으로 평점은 4.2점입니다. 다음은 태재부 다이자후입니다. 미리 말씀드리면 태재부와 야나가와는 일본의 사철인 니시테츠역을 이용해야 하는데 니시테츠역은 하카타역이 아닌 텐진역 부근에 있으니 꼭 주의하셔야 합니다. 텐진역의 니시테츠 기차역에는 태재부만 가는 패스, 태재부와 야나가와만 가는 패스, 태재부와 야나가와의 뱃놀이와 장어덮밥까지 추가한 패스를 판매하니 그 패스를 현장에서 구매하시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태재부 여행은 한 번은 꼭 가보실 것을 권하며 평점은 4.6점입니다. 다음은 태재부 인근 여행지입니다. 태재부에서 50m만 가면 코뮤젠지가 있는데 이곳은 작은 정원으로 일본의 가옥과 일본 전통 정원을 감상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태재부에서 약 200m 떨어진 곳에는 큐슈국립박물관이 있습니다. 1층에는 무료이니 그냥 매표를 하지 않고 그냥 들어가서 보셔도 되는 곳입니다. 여러 나라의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상설 코너가 있으니 특히 아이들과 같이 방문해 보실 것을 권합니다. 코뮤젠지보다는 큐슈국립박물관이 훨씬 매력이 있으며 두 장소를 묶어 평점은 4.0점입니다. 또 태재부 부근에는 우리 역사를 발견할 수 있는 장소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나라 삼국시대의 유산을 찾아볼 수 있는 칸제온지와 카이단인입니다. 다자이후역 기준으로 버스로 4코스이지만 이곳 부근에는 차도 많이 밀리고 거리라고 해봐야 고작 1.5km 밖에 되지 않아서 그냥 걸어가 보시는 것을 권합니다. 조용한 거리를 1.5km 걸어가서 칸제온지와 카이단인에서 고구려, 백제, 신라의 흔적을 찾아보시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 관광지가 아닌 유적지라 호불호가 있겠지만 역사적 가치가 높아 평점은 4.2점입니다. 다음은 후쿠오카에서 태재부를 지나 좀 더 가면 나오는 야나가와입니다. 야나가와는 보통 태재부와 묶어서 가는 경우가 많은데 야나가와만 가는 패스도 있으니 선택을 취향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곳의 핵심은 야나가와 뱃놀이와 장어, 즉 우나기 덮밥인데 패스에 포함되어 있는 옵션으로 선택하시면 되는데 참고로 야나가와 뱃놀이는 1시간 정도 진행되는데 여름에는 햇볕이 너무 따갑고 더워서 모자를 잘 챙기셔야 되겠습니다. 이곳의 우나기 덮밥집은 몇백 년이 된 집도 있으니 한번 경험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동방의 베니스라고 약간 과장된 면도 있지만 필수 여행지로서 평점은 4.7점입니다.
하루 이상 일정으로 렌트카나 철도를 이용하신다면 쿠로카와 온천을 1순위로 추천드리고 아소산과 유후인 온천을 2순위, 벳푸나 사가 다케오 지방을 3순위로 해서 여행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후쿠오카 여행지와 근교에 가볼 만한 곳의 소개와 평점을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도 영상을 참고하셔서 부디 좋은 후쿠오카 여행 되시길 빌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